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제자들이라면 어떻게 행동했어야 할까요? 막 기뻐하고 지금 당장에 눈앞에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막 찾겠다고 백방으로 수소문을 해야 맞는 것이잖아요. 어이, 들어봤어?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아니, 어디에 계신데? 우리 빨리 찾아가 봐야지. 이게 맞는 말 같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우리의 예상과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생각과는 너무나 다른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었을 때에 무슨 그런 허탄한 소리야, 믿으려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개중에 수제자 베드로는 좀 나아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24장 12절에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놀랍게는 여기는데 우리의 예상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막 찾겠다, 만나보겠다 하는 열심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따뜻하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뜨뜻미지근한 믿음을 보여주게 되었을까요? 보고 듣고 배운 것에 대한 적용과 응용의 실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20세기 최고의 신학자들 중에 한 분이라 일컬어지는 칼바르트는 설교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설교라고 하는 것은 not interpretation but application이다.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적용하는 것이다. 설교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어진 본문의 말씀이 있잖아요. 이 본문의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다. 응용하는 것이다. 그것이 설교라는 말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려면은 이 성경에 이 성경보다도 훨씬 이 두꺼운 주석서를 보게 됩니다. 그것도 한 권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쓰게 된 것을 다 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보면 한 단어를 두고서도요, 그 단어가 생기게 된 배경, 문화, 어원, 그리고 또 다른 뜻까지 아주 다양하게 방대하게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들 중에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전달해 드리려고 문자적으로만 깊게 깊게 파고 들어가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석해서 전달해 드리는 설교는 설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설교는 그 방대한 것들을 설교자가 소화시켜서 오늘의 현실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도록 그렇게 바꾸어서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용하고 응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설교다. 그래야 비로소 설교가 된다. 이렇게 칼바르트는 정의했습니다. 힐튼 호텔이라고 하는 이름을 들어보셨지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체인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호텔 아닙니까? 이 힐튼 호텔을 처음으로 만들었던 콜레트 힐튼이 자기의 이름을 따라서 그 세계적인 체인의 호텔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힐튼 호텔이라고 지은 것이지요. 이 창업자에게 한 기자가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세계에 그토록 유명하고 대단한 호텔들을 많이 짓게 되었습니까? 콜레트 힐튼은 자기의 주변을 돌아다보더니 쇠막대기 하나를 이렇게 집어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보세요. 저는 지금 이 쇠막대기를 들고 있잖아요. 이 쇠막대기의 지금의 가격은 1달러에 불과합니다. 이 쇠막대기가 지금의 그 가치는 1달러에 불과하지만은 이것을 가공해서 응용해서 바늘로 만들면은 수백 수천 개가 만들어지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그 바늘의 가격도 수백 수천 달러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늘 생각합니다. 어떤 아이디어, 어떤 좋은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을 어떻게 하면은 더 낫게, 더 가치 있게 적용할까, 응용할까, 저는 늘 그 생각을 하고 삽니다. 끊임없이 적용과 응용을 생각하고 산 결과가 이렇게 많은 호텔들을, 좋은 호텔들을 세계에 짓게 된 비결 아닌 비결입니다. 듣고 배운 것에 대한 적용의 능력이 없었기에 제자들은 부활을 알고 다른 사람들보다도 먼저 부활에 대한 실제적인 증언까지도 들었지만은 자신의 삶에 아무런 변화도 일으키지 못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보는 우리도 답답하지만은 그들을 바라다 보시는, 그들을 직접 교육하셨던, 키우셨던 우리 예수님에게도 저기 큰 실망을 던져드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떤 제자는 예수님의 부활을 두고 의심하지요. 또 어떤 제자는 말이 안 되는 이상한 소리나 한다, 허탄한 소리라고 얘기했지요. 또 어떤 제자는 부활이 어디 있어? 내가 직접 만져봐야 난 그래도 믿을까 말까야, 이렇게 말하는 제자도 있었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두 사람은 급기야 아예 실망하고 낙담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시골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제자들의 이런 실망스러운 모습 속에서 더 크게 다가오는, 더 크게 채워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족한 제자들이지만 주님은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이런 부족하고 연약한 제자들이지만은 주님께서는 먼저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심지어는 그들이 요청하는 것까지도 다 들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일 먼저 만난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우리의 생각처럼 예수님과 부활하시기 전에 먼저 친밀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특별히 여자들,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어머니 마리아, 이런 여인들이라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런 여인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면 가룟 유다를 뺀 11 제자들 아니겠어요? 그 제자들과 진정으로 가까우셨잖아요. 그런데 가룟 유다를 뺀 11 제자와도 먼저 만나주시지 아니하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되고 있는 이 누가복음을 통하여서 보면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만나주신 사람들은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였어요. 물론 부활의 소식은 다른 이들이 먼저 들었어요. 천사로부터 들었고 다른 여자들로부터의 부활에 대한 소식은 그 어머니 마리아나 막달라 마리아나 11 제자가 먼저 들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실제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먼저 했던 거예요. 이런 나중된 것이 먼저 되는 역사가 왜 일어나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보통 사람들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시는지 보여주시려고 이 엠마오의 두 제자를 오늘 주님께서는 찾아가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은총은 서열적인 것이 아니라는 게, 나하고 더 가깝기 때문에 먼저 만나주시고 나하고 덜 가깝기 때문에 나중에 만나주시는 분이 우리의 주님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든 사람들 저마다의 형편을 헤아리시고 주님의 필요가 더 갈급해 보이는 사람, 지금 안 만나주시면 영 좌절과 실망 속에서 헤어날 수 없는 자를 먼저 불쌍히 여기시고 모든 서열을 뒤로 다 미루시면서까지 그 사람을 찾아가 주셨고 결국 그 수렁에서 건져내셨던 것입니다. 이만큼이나 예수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공평한 것입니다. A급 제자라고 해서 주님의 사랑을 더 받고 B급 제자라고 해서 주님의 사랑을 덜 받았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준다는 사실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지금 예수님이 만나주시지 아니하시면 부활에 대해서는 영영 알지 못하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불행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을 안 믿었던 사람 아니잖아요. 조금 전까지만 하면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따라서 정말 큰 세상, 아름다운 세상, 공평한 세상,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려고 그런 큰 꿈과 기대와 비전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어찌 보면은 멋진 사람이잖아요. 기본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이런 사람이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불행한 모습으로 빠지시는 것이 싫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불쌍한 두 제자, 이 실의에 찬 이 두 제자, 내가 아니면은 가장 이 세상 속에서 불쌍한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 두 제자이기에 주님께서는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를 쫓아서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진실로 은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하고 어떻게 보기에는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보다도 약지 못해서 늘 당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인 것 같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선택하셨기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면은 주님은 잊지 아니하고 찾아오신다는 이 사실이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는 여러분에게 되는 은혜요 축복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는 주님마저도 내 형편을, 내 어려움을 몰라주시나 보다. 인생을 살면서 너무 힘든 것에 몰리고 몰리다 보면은요, 때로는 하늘이 무너진 것처럼 여겨질 때가 없으면 좋겠지만은 아쉽게도 그런 경우도 우리 믿는 사람에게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몰라도 저는 전에 있었어요. 그땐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내가 주 안에 있으면, 내가 신앙생활 안에 있으면 주님은 기어코 내 형편을 알아주시고 건져주신다. 부모도 모르고 자식도 모르고 아내도 모르고 남편도 모르고 친구들도 모르고 세상이 다 몰라주는 내 형편, 내 아픔. 그러나 주님만은 꼭 알아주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힘들 때는요, 사실은 기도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너무 힘들 때는요, 기도도 막혀요. 하다가도 막혀요. 제대로 기도할 여력이 없어서 그저 주여 신음처럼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선하게 응답해 주시려 찾아오시는 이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예수님이심을 이 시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습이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찾아가서 만나주시는 우리의 주님의 모습으로 대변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무너진 것 같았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돌아가셨다고 그러시네. 그래서 실의에 빠져서 어깨가 축 처진 이들을 찾아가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자신의 정체를 숨기시고 말이지. 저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들어주십니다. 예수님과 이 두 제자, 이 두 사람 간의 피차간에 주고받는 그 내용들을 들어보게 되면은요, 오히려 우리 주님이 혼나시는 것 같아요. 18절에 글로바가 예수님을 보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 사람 큰일 날 사람이군. 며칠 전에 얼마나 큰 하늘이 무너지고 막 땅이 갈라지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 우리에게 있었는데 어찌 당신만이 그것을 모르고 있단 말이요. 가만 보니까 우리 주님이 이 두 사람에게 혼나고 있는 것 같아요. 면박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 보세요. 그 면박을 다 당해 주십니다. 사실은 반대로 혼내셔야 되잖아요. 지금 너희 어디로 가느냐? 내가 그리 일렀건만 믿지 못하고 낙담해서 그래 그렇게 어깨를 칵 떨어뜨리고 시골로 내려가니 참 한심하다 한심해. 이렇게 야단칠 수도 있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의 얘기, 그들의 하소연을 다 들어주시면서 성경을 풀어가면서 그들이 깨닫지 못했던 부활의 참 의미를 다 알게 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하신 일이 있습니다. 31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두 제자의 눈을 밝게 해주셨어요. 성경의 원뜻은 열어주셨다는 뜻이에요. 주님께서 열어주셨어요. 주님께서 모르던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부활의 신비를 알게 해주셨어요. 그러나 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자신을 버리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을 이 두 제자의 심령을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셨어요. 아, 주님이 내 편이 되어주셨구나. 주님이 날 버리지 아니하셨구나. 주님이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이 두 제자들에게 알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꿈을 꾸는데 예수님이 자기 인생을 쫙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돌려서 보여주시더라는 거죠. 젊었을 때에는 발자국이 세 개였어요. 발자국이 세 개가 있으니까 주님께 물었지요. 아니 주님, 왜 저희 인생의 저 때에는 발자국이 세 개밖에 안 됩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그때 너무 힘들어하길래 내가 너를 이렇게 부축해서 걸어갔기 때문에 발자국이 세 개란다. 아우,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힘들 때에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해주셨고, 그리고 조금 더 걸어가다 보니까 이제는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주님 이번에는 왜 발자국이 두 개입니까? 아유, 주님도 저를 부축해 가시기가 너무 힘드시니까 그만 저를 버리셨군요.
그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야, 네가 너무너무 힘들다 못해서 도저히 걷지 못한다고 하니까 내가 너를 업고 걸어서 그 시간에는, 그 기간에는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는 거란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어느 순간에 나 혼자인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만은 잊지 않고 찾아와 주셔서 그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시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32절에 보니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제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셨습니다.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우리 마음에 감화, 감동을 계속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는 은혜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은혜가 되어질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질 때, 이때는 말씀이 다 믿어지는 것입니다. 의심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들려지는 말씀이 다 나를 향한 말씀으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도 내가 아니고 남을 향한 말씀이라고 하면 은혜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면은 3인칭의 시점이 1인칭의 시점이 되어져서 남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곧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이렇게 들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의 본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웬 말인지 왜 은혜인지 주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까? 내 마음이 뜨거워질 때 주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들리게 되며 우리는 믿음으로 그 말씀 하나하나를 우리의 것으로 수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삶에 우리의 내부로부터 마음으로부터 외곽에까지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33절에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뒤로 돌아가 됐습니다. 슬픔과 좌절에서 뒤로 돌아갔대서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 11 제자와 함께 부활의 증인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나오는 이 두 제자 두 사람인 것입니다. 이 변화를 주시려 주님이 엠마오로 가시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찾아오신 주님, 오늘 우리를 위하여서 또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은혜를, 이 주님의 사랑을 이제는 깨달아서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마음껏 받아들일 때 우리의 눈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지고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질 때 우리의 삶도 변하고 우리의 가치도 변하고 우리의 쓰임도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생활 안에서 하나님께 더 크게, 더 가치 있게, 더 아름답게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한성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과 그들과 함께 하시는 권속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엠마오의 제자가 바로 우리임을 깨닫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이만큼이나 사랑하셨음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찾아오시는 주님을 이제는 온전히 맞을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눈의 열림과 마음의 뜨거워짐의 체험을 통해서 이제는 주님과 더 온전히 동행하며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